1번 민식이법. 운전자 과실 없어도 책임지는 비현실적인 떼법. 민식이 놀이 등 다양한 놀이 탄생. 다들 말도 안 된다 하는 법이지만 당시에는 개딸들이 이 법 통과 안 시켜준다고 악마라 함. 법 내용은 한 줄도 안 읽고 선동당하는 엄청난 지능 수준. 노란봉투법. 노조가 불법 파업으로 회사에 손해를 끼쳐도 손해배상 못하게 하는 법. 임금 높아져서 한국 기업도 해외로 옮기는 판에 외국 기업들도 철수할 듯. 네가 사업하는데 노조가 깽판 쳐서 회사 망해도 아무 손해배상 못 받으면 한국에서 사업하겠니? 3번 양곡법. 쌀값이 떨어지면 정부가 초과 생산량을 전부 사들이게끔 의무화하는 법. 인구도 줄고 쌀 소비량도 줄어서 공급 과잉의 근본적인 해결을 해야 하는데 이 법 시행되면 농민들은 과잉 생산만 계속할 거고 다른 작물들은 농사 안 지을 거임. 필요 없는 쌀 계속 사게 해서 북한으로 쌀 보내게 하려는 의도. 4번 포괄적 차별금지법. 개개인이 열심히 노력해서 이룬 것들도 다 무시될 거고 각자의 능력도 전부 무시될 거임. 노력하지 않고 대우받기만 원하는 세상이 되기에 결국 한국은 경쟁력 없어져서 후진국 될 듯. 5번 국가보안법 폐지시오. 간첩이라는 명확한 증거. 니들이 간첩이 아니라면 대체 왜 여기에 수년간 목숨 거는 거냐. 6번 주한미군 철수. 왜 그렇게 미군 철수에 목숨 거냐. 중국, 북한 쳐들어오면 제시하게. 7번 국회의원 연봉 인상, 정부 예산 삭감. 8번 마약 수사 특활비 삭감. 마약이 문정부 때 심각하게 퍼졌지. 노무현 때 바다 이야기 그 깜짝 놀랄 정도로 퍼진 것처럼 이런 걸로 재미 보는 거 맞니 니들? 바보 아니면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데 니들 진짜 나라 망하게 해서 중국에 넘기려는 거지?